48번 문제 보니까 그림 그려져 있습니다. 그림 그려진 상태에 주어진 이 꼭지점, 주어진 요 정사각형을 요 주어진 곡선을 따라 막 움직이기 시작하는 거야. 움직였을 때 이 곡선과, 문제를 읽어봤더니만 곡선과 사각형이 겹쳐지는 부분의 최대값을 물어봤거든. 겹쳐지는 부분. 하면 언제 가장 넓은, 겹쳐지는 부분이 가장 넓어질 건지 한번 상황을 따라봤더니만 이제 점점 간다. 여기 있다 쳐봐. 사각형이 하면 요렇게 되겠지. 겹쳐진 부분은 요런 모양이 돼가지고 여기에 겹쳐지는 부분이 되겠지. 맞나? 그놈의 최대가 되겠네. 그치? 근데 점점 좀 더 가니까 여기까지 갔다 쳐. 하면 겹쳐진 부분은 왜 돼? 요 밑에 있는 요 부분이 겹쳐지잖아. 더 많은 부분이 겹친다는 걸 알 수 있겠죠. 이해됐어? 그러니까 어쨌든 간에 주어진 놈은 요 주어진 대칭축이 주어진 문제에서 보니까 2차 곡선의 대칭축이 얼마냐 하면 반틈이니까 얼마지? 이게 2분의 5라고. 대칭축보다 요 놈보다 요 꼭지점이 더 오른쪽으로 가면 갈수록 더 많은 부분이 겹쳐진다는 건 알 수가 있다. 맞지? 그놈의 최대값 물어봤으니까 결국은 이 주어진 겹쳐지는 부분, 문제에서 보니까 겹쳐지는 부분의 최대값을 구하라 했잖아. 평행이동시킨 사각형과 그 다음에 원래 있던 정사각형 OABC 요 놈하고 겹쳐지는 부분이니까 요렇게 가게 되면 요 부분이 겹쳐지는 부분이 되겠지. 노란색 사각형이 겹쳐지는 부분이 됐죠? 까지? 저놈의 넓이를 구하라 했는데 최대값을 구해야 되겠지. 그러면 주어진 부분에 요 넓이를 구하기 위해서 알아야 될 것들이 뭔데? 요 점만 알고 있으면 게임 끝나지 뭐. 이 점좌표를 알고 있으면 이 점좌표만 알면은 일단 가로 길이를 알 수 있는 거고, x좌표가 이 점의 y좌표가 바로 뭐가 되는 거야? 세로 길이가 될 거 아니야. 이 점의 x좌표가 뭔지 몰라서 내가 t라고 설정하겠어. 그럼 이 점은 t, 요 곡선에 있는 점이니까 마이너스 t제곱에 플러스 5t가 되는 거지. 이까지 설정하면 그냥 사실은 문제가 어렵지 않습니다. 그랬고 t라는 놈은 범위가 있어. 뭐보다 커야 되는데 t는 2분의 5보다는 커야 되고, 그치? 그 다음에 이건 절편인데, 절편. 곡선의 절편은 얼마입니까? 이게 5라는 거 금방 따라올 수 있겠지. 절편이. 따라서 t의 범위가 어디서 어디까지인데? 2분의 5보다는 커야 되고 t는 뭐보다 작아야 되지? 5보다 작아야 된다는 까지도 알 수가 있어. 최대값 문제 물어봤으니까 <clears throat> 곡선 S란 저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는 사각형이니까 가로 곱하기 세로, 즉 요게 가로고 요게 세로가 되겠네.
그렇죠? 그래서 t 곱하기 마이너스 t제곱에 더하기 5t, 이게 주어진 놈의 넓이가 되고, 이놈의 최대값을 물어봤더니만, 자, s라는 놈은 마이너스 t의 3승에 플러스 5t제곱 이렇게 될 것이고, 최대값 구하기 위해서 우리는 미분을 하는 거죠. s prime 미분했더니만 마이너스 3t의 제곱이 되고 플러스 10t 는 제로 되는 값 찾아야 되겠지? 찾아봤더니만 t로 마이너스 t로 묶으니까 뭐예요? 3t 마이너스 10 이렇게 돼요. 0 되는 값이 얼만데? 0하고 그 다음에 3분의 10이 나왔다는 것까지도 알 수가 있어. 됐죠? 그래프를 그려보면 되겠죠? 최고차항 계수가 지금 음수인 3, 3수 그래프니까 그래프 모양은 이런 식으로 생겼다고. 그 다음에 0 되는 값 찾았더니만 여기 0이에요. 프라임 제로 0 되는 값이 여기에 3분의 10이었잖아. 근데 내가 원하는 범위는 2분의 5보다는 커야 되고 5보다는 작아야 돼. 그렇지. 그럼 2분의 5는 어떻게? 요쯤 있겠지. 어디가? 양수니까. 보다 커야 되고. 2분의 5하고 2분의 5는 얼마인데? 2분의 5하고 3분의 10하고 누가 더 크냐? 이건 2점 얼마나 돼? 그럼 3.5 이게 더 큰 거 맞지? 요쯤 어딘가 있을 것이고, 5는 2보다 훨씬 큰 어딘가 있겠지. 주어진 곡선은 요렇게 될 것이고, 최대는 언제가 최대야? T가 언제일 때? 3분의 10일 때 최대값을 갖는 거죠. 됐습니까? 따라서 내가 원하는 답은 뭔데? 주어진 S에다가 뭐 넣으면 되노? 여기다가 S에다가 뭐 집어넣으라고? ST의 자리에다가 3분의 10을 집어넣으면 내가 원하는 최대값을 구할 수 있겠네. 여기다가 T에다가 뭐 넣으면 되노? 3분의 10 넣었을 때 넓이가 최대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다. 그렇죠. 3분의 10 넣고 너희들이 계산합니다. 분수 제곱하고 계산했더니만 얼마나 나오노 하면 계산이 안 되노. 27분의 500 나온다. 이건 여러분들 계산하세요. 27분의 500이 나온다. 집어넣었더니만. 따라서 분모 분자를 더하라 했으니까 답은 527 이렇게 답이 나왔어요. 사실 뭐 그래 어려운 문제는 아닌데 움직이는 상황에서 상황 판단하는 문제고 여러분들 할 수 있는 문제입니다. 어려운 거 아닙니다. 쉽니다. 자, 49번. <clears throat> 자, 지금 푸는 모든 문제들이 4점짜리니까 또 그래 쉬운 것들도 아니다. 생각할 게 좀 많다. 자, 선생님이 하고 싶은 말은 뭐냐 하면, 선생님 이런 문제를 어떻게 풀어냅니까? 라고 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공부를 잘 할 수 있는 4점짜리 문제 특별하게 공부하는 요령은 이렇습니다. 일단 고민을 하죠. 문제 풀고 고민하고 잘 모르겠으면 풀이집을 볼 거 아니야. 근데 풀이집 보면 어떻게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을까? 라고 또 고민도 될 것이고, 풀이집 보면 또 풀이도 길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뭘 공부하냐 하면, 물론 풀이집 보고 이해하는 게 중요하겠지만 그 풀이를 외우는 것이 아니라 도대체 이 문제를 왜 냈을까? 이 문제는 뭘 물어보고 싶은 것일까? 그런 걸 고민하란 말이야. 그럼 결국은 물어보는 것들이 다 똑같은 것밖에 없어. 알겠지? 그래서 다른 문제를 또 풀 때는 이것 또한 그걸 물어보려고 하는 것이 아닌가라고 고민을 하는 거지. 하면 이제 눈에 보이기 시작한다고. 알겠죠? 자, 그 다음에 49번 문제 보면 이렇다.
좀 어렵지, 49번 문제가. 세 실수 ABC에 대하여 4차 함수 fx의 도함수가 f'x 그래프, f'x 도함수가 이렇게 생겼다. Fx는 4차라 했고, x-a, x-b, x-c 이렇게 생겼어. 이게 f'x 그래프. 보기에서 항상 오른쪽 했는데 기역 A, B, C가 다 같으면 방정식 fx는 제로다. 제로의 실근을 갖는다 했잖아. 다시 무슨 말이냐면 내가 기역 문제를 풀기 위해서 이래 한번 풀어보자. 기역에서 보니까 A, B, C가 다 같다 했잖아. A, B, C가 만약에 다 같다면, 이렇게 다 같다면 그럼 주어진 f'x 그래프는 이래 되는 거지. 뭐 전부 다 A라 하자. 하면 x-a에 뭐가 되는 거야? 3승이 되는 거야. 이렇게 생겼잖아요. 그럼 3승이니까 이건 f'x 그래프 그려보면 그래프는 이렇게 생겼다. 자세히 모르겠지만 3중근을 가져야 되니까 뚫고 지나가야 될 것이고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지. 이렇게 생겼겠지. 이게 f'x 그래프. 여기까지 됐지? 이게 뭔데? 요 점이 x equal a에. 응? 이게 x equal a죠. 됐습니까? 자, 그런데 fx는 했으니까 이게 지금 도함수야. f'x 그래프잖아. f'x 그래프고. 그러면 나는 뭘 구하고 싶은 거야? Fx 그래프를 구하고 싶은 거지. 근데 이놈은 실근을 갖는다라고 했는데 지금 이래 되는 거 알겠죠? 그래프가 지금 주어진 그래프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지금 뭐냐 하면 이게 x equal a 이렇게 되어 있지. 됐어. 하면 여러분들 이게 f'x 그래프잖아. F'x 그래프 가지고 fx 그래프 이런 걸 할 수 있어야 된다. 그거는 상당히 많이 나옵니다. 이건 도함수. 미분했는 놈 그래프 원래 함수 찾는 방법은 일단 f'x는 부호 가지고 놀 거야. 부호. 이게 0 되는 값에서 뭐가 되는 거야? 0 되는 값에서 그래프는 구부러진다. 됐지? 구부러질 것이며 요 놈 왼쪽은 뭔데? 아래쪽에 있지. 그냥 부호만 가지고 논다 했잖아. f'x 부호가 음수란 말은 감소한다는 뜻이고 이건 뭔데? 양수니까 증가하는 거지. 그래프 왜 생겼어? 감소하다가 요소 구부러지다가 구부러지고 다시 증가한다. 이런 그래프. 이게 지금 f', 이게 뭐야? fx의 그래프. 이게 y equal fx 그래프. 됐죠? 그거까지 알 수 있는 거야. 됐습니까? 자, 그런데 문제는 뭐냐 하면 이게 fx 그래프가 실근을 갖는다 했잖아. 실근이란 말은 이 주어진 fx 그래프랑 x축과 만나는 게 실근인데 x축이 어디 있는지는 알 수가 없어. X축이 이렇게 있으면 허근을 가질 것이며 이랬을 것이면 중근, 이랬을 것이면 뭐야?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질 거 아니야. 근데 x축은 어디 있는지 알 수가 없다고, 이 상황 가지고. 말뜻 알겠죠? 그러니까 기역은 틀렸어. 실근을 갖는다 하면 틀렸고 실근을 갖지 않는다 해도 틀렸는 거지. 몰라요. 지금 알 수 없지. 지금 상황에서는. 됐습니까? 자, 니은 보자. 니은은 이제 이렇게 했다. A랑 B는 같고 이랬어. 그 다음에 C는 달라 이렇게 됐잖아. 그렇다면 FA가 이까지가 조건이야. 그렇다면 fx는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니? 이렇게 물어봤거든. 그럼 이제 그림 그려봐야지. 자, 이런 상황이라면 f'x는 이렇게 말할 수 있겠네. 지금 a랑 b는 같다 했으니까 요거 두 개 같다고. 그럼 그놈들 전부 다 a로 적으면 뭐가 되는 x-a의 완전 제곱. 그 다음에 뭐가 되지? x-c. 지금 이런 상황을 말하고 있는 거지. 그렇죠. 그럼 이 그래프를 또 그려야지. f'x 그래프. F'x 그래프는 몇 차인데? 3차 함수 그래프인데 하나는 뭐 중근을 갖잖아. 중근은 뭔데? 스쳐 지나가요. 그럼 그래프가 최고차항이 지금 양수가 이래 생겼겠지 뭐. 이렇게 생겨가지고 이게 지금 f'x 그래프인데 하나는 스쳐 지나가야 되니까 뭐 이렇게 생겼지. 이래 생겼지. 그럼 이게 뭐가 되는 거야? A가 되고 여기가 뭐가 되지? 여기가 A가 되고 여기가 C가 되는 상태인데 여기 X축이고. 그렇지. 이래 될 수도 있고 이렇게 지나갈 수도 있어. 그렇잖아. 맞지? 그런데 문제에서 보니까 FA가 뭐라 했지? 음수라고 했어. FA. 근데 FA가 음수라고 했는데 이거는 FA 그래프가 아니고 F'X 그래프거든. 맞지? 이게 Y F'X 그래프. 우리는 F 그래프를 그리기 위해서 뭐 해야 되나? 제일 처음에 F'X가 0 되는 값들이 여기가 0 되는 값들이잖아. 여기서 뭐가 되는 거야? 우그러지는 거지. 마찬가지로. 원함수. 됐죠? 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왼쪽은 뭐가 되나? 감소하네. 감소하다가 요서 감소합니다. 감소하기 시작하다가 주춤거리기 시작하고 다시 또 감소한다고. 이게 f'0 되니까 주춤거리고 다시 이렇게 감소하다가 요서 뭐가 되나? 증가하니까 이런 그래프 되는 거 알겠니 여러분? 알겠어? 이게 y equal 뭔데? Fx 그래프라고. 됐지? 이 그래프를 그릴 줄 알아야 되는 거지. 근데 문제에서 보니까 FA가 음수라고 했어. 그럼 FA가 음수란 말은 이게 지금 A거든. A를 했을 때 이 값이 음수란 말은 X축이 어디 있단 말이야? 요 놈보다 위쪽에 있다는 뜻이지. 이해됐어? 그럼 그래프 해야 되니? 이거 되죠. 됐나? 이해 따라왔어요? 그렇게 된다면 fx라는 놈은 서로 다른, 반드시 서로 다른 두 개의 실근을 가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맞잖아. 그럼 선생님 이렇게 말고 그래프 이래 될 수도 있잖아요. 만약에. 어떻게? 자, 여기까지 설명했습니다. 만약에 이래 됐다. 선생님 이렇게 만약에 스쳐 지나갔다면 그럼 이게 뭐가 되는 거야? 이게 A가 되고 이게 C가 되는 거지. 그럼 그래프 해야 되는 거야. 마찬가지로 구부러진 데는 어디야? 그냥 그대로 한번 적어보자. 파란색에서 구부러질 것이고 왼쪽은 뭐가 되나? 음수니까 감소하다가 감소하다가 다시 증가해야지. 감소하다가 증가하다가 감소하다가 증가하다가 그래프 말이야. 한번 그려보니까 지금.
맞지? 감소하다가 증가하다가 여기까지 증가하다가 다시 증가, 이러는 응? 어쨌든 간에 이게 A야. FA가 음수라 말하면 또 X축이 이렇게 그려지게 될 거야. 여전히 만난 교점 서로 다른 두 교점이 나온다는 걸 알 수 있지. 지금 이해됩니까 지금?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야? F'X 그래프 가지고 fx 그래프 그리는 거, 또 fx 그래프 가지고 f'X 그래프 그리는 거, 이게 제일 중요한 거야. 이거 계속 할 거야 오늘. 알겠지? 좀 이따 다시 설명하기로 하고 어쨌든 간에. 자, 파란색 또한 마찬가지 똑같은 일이 벌어진다는 걸 알 수가 있고, 괜히 복잡하니까 지울게요. 자, 어쨌든 간에 주어진 문제는 뭐예요? 주어진 문제는 FA가 이게 FAY 값인데, FA 값인데 이게 음수라 했으니까 X축은 그 위쪽에 있어야 되고, X축과 만나는 교점 우리는 fx의 실근이 나오니까 실근이 서로 다른 두 개가 나오는 게 맞다 이거지. 니은은 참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3번 디귿은 뭐가 되노? A, B, C가 서로 다르지. 전부 다 크다. 그럼 C가 제일 오른쪽에 있으니까. 자, 이거 쭉 봐. 그럼 디귿은 이런 <clears throat> 그림을 가지고 있을 거 아니야. 시작하자마자 문제 상당히 어렵네. 3차함수인데 최고차항이 지금 양수니까 이런 그래프가 되겠지. 맞죠? 그 다음에 만난 교점 3개가 있으니까 이렇게 지나야지만 만난 교점 3개가 나올 거야. 지금 이 그래프가 무슨 그래프야? fx, f'x 그래프지. 요게 A가 될 것이고 요게 B가 될 것이며 이게 C라고 해주고 있다. 그런 상태에서 fx는 그랬으니까 또 그래프 그려야 되겠네? 하면 여전히 마찬가지로 f'x 0 되는 값들에서 뭐가 된다고? 구부러진다고. 그럼 왼쪽은 음수니까 감소하고 다시 양수, 음수, 양수, 음수, 양수니까 감소하다가 증가하다가 감소하다가 증가하는 거지. 맞지? 그래프를 보면서 감소하다가 증가하다가 감소하다가 뭐 증가 이런 그래프 그렸겠지. 내 마음대로 4, 3 중앙에 나왔지. 자, 그런데 FB가 음수래. FB란 말은 이게 지금 FB거든. 맞지? FB 맞나? 이때 값이 음수란 말은 X축은 뭐 어디에 있단 말이야? 이거 위쪽에 있다 이 말이야. 이렇게. 그렇죠. 그러면 fx equal 하고 x축하고 만난 교점이 몇 개인데? 서로 다른 두 개를 가지니까 서로 다른 두 실을 만나 마치 참이 되는 거지. 지금 뭐 하고 있는 건지 알겠죠? 그래프 가지고 놀고 있습니다. 계산하는 문제 아닙니다. 알겠지? 잘 나오니까 많이 나옵니다. 자, 넘어가서 이제 50번 문제 풀도록 하겠습니다. 주어진 문제 답은 니은하고 디귿만 답이 되겠습니다. 자, 50번 문제 보면 이렇네. 50번. Fx가 다음같이 구간함수로 나타났어. Fx는 두 가지 그래프를 가지고 있지. Fx라는 놈이 하나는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마이너스 x 플러스 2 이렇게 돼 있고, x가 1보다 작을 때는 이 그래프를 그리고 x가 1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이 그래프를 그려.
에 대하여 gx란 새로운 함수 줬는데 gx란 놈은 이렇게 됐어. Integral 마이너스 1에서부터 x까지, 그 다음에 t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ft 이렇게 됐지. 그 다음 dt 됐습니다. 오무스 골라라 근데 기역, 니은, 디귿 보니까 전부 다 gx를 얘기하고 있어. gx. 그렇지. 그럼 gx 그래프를 그려야 될 건데 이 문제는 사실 적분 문제죠. 근데 미분과 적분 문제가 짬뽕되는 문제가 당연히 시험 문제 나올 것이고 이렇게 한번 계산해보자. gx라는 함수가 정적분으로 정의되는 함수야. 적분으로 정의되는 함수인데 이렇게 구간 변수형이라고 하지. 구간에 변수가 있을 때 여러분들이 해야 될 첫 번째는 뭔데? 무조건 퍼스트 전체 값이 0 되는 x에 뭐 넣으면 임마랑 임마랑 똑같은 놈이 되면 적분하면 무조건 뭐 되면 0 되지. 그래서 g 함수에다가 마이너스 1을 넣으면 되니까 요 놈하고 똑같은 놈을 집어넣어. 그럼 g 마이너스 넣으면 x 마이너스 넣으면 임마랑 임마랑 같아졌지. 그럼 오른쪽 뭐 되는 거야? g 마이너스 1이 0인 걸 알 수가 있지. 첫 번째. 됐지? 써먹든 써먹지 아니하든. 두 번째, 세컨. 두 번째 하는 게 뭔데? 양변을 미분한다. 그러니까 사실은 계산 문제 풀 때 정해져 있는 순서인 거야. 그러니까 이런 것들 여러분들 기억해야 되겠지. 다음 같은 꼬라지 나오면 무조건 이거 시작할 거야. 자, 그러면 양변 미분하면 좌변을 미분하면 뭐가 됩니까? g prime x가 되겠지. 우변이 이제 문제인데 이거 미분하면 이렇잖아. 이건 이렇게 본다 여러분들아. 원칙적으로 따지면 이렇다. 요 전체를 내가 이 전체란 놈, 요 놈. 요 전체를 내가 만약에 HT라고 내가 치환을 했다고 치면 굳이 필기 안 해도 된다. 설명만 들으면 돼, 이거는. 그렇다면 잘 봐. 이걸 내가 지금 적분했잖아. 적분했는데 GT를 적분하면 HT를 적분하면 large HT라 하자. 근데 넣고 넣고 빼잖아. 맞지? 그럼 뭐 되노? HX-H1이 되는 것까지 여기까지는 알겠지? 이게 지금 우변이야, 우변. 아직도 미분 안 했는 거야. 그러니까 오른쪽 거를 이거를 내가 HT라 한다면, 만약 치환한다면 전체를 적분하면 large HT 되는데 정적분이니까 넣고 넣고 빼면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이제 내가 양변을 미분하면 좌변은 이게 될 것이고, 잘 봐. 이거 미분하면 뭐가 되노? 그냥 HX가 되는 거 알겠지? 요거 미분하면 요거. 이거는 뭔데? 이건 숫자야, 숫자. 함수값은 미분하면 숫자는 미분하면 0 되지. 결국 뭐가 되는 오른쪽 HX라고. HX란 말은 HT 자리, 요놈 T 자리에 뭐 넣었단 말이야? X 넣었다는 뜻이잖아. X 넣으면 되지 뭐. 그게 사실 X잖아. 이걸 어디에다가? 그냥 T 자리에다가 집어넣으면 되는 거지. 이게 양변 미분했는 거잖아. 그때 뭐 때문에 미분했죠? 이거 X-1 곱하기 HX가 되지.
여기까지지. 이게 양변 미분했는 거야. 여기까지 됐습니까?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일단 gx는 구간 1과 2에서 증가한다, 뭐 여러 가지 문제가 나왔는데, 쌤은 사실 이러한 문제가 나왔을 때 제일 좋은 방법은 그래프 그리는 거야. 사실 내가 이게 지금 이거 왜 했습니까? 몰라, 필요 없어 사실. hx는 뭔데? 저 있잖아. 맞지? 집어넣으면 되죠. 그래서 계산하면 돼. 그래서 다시 뭐 하면 되나? 적분하면. 그럼 또 다시 뭐 하면 gx가 나오지. 근데 그렇게 문제 푸는 게 아닌 거야. 보니까 왜 그런가 하면 기역, 니은, 디귿 보니까 증가, 미분 가능이 있다는 것들을 물어보고 있잖아 사실은. 하면 일단 gx는 구간 1과 2에서 증가한다 했는데, 제일 쉬운 건 쌤 푸는 게 제일 쉽지 싶다 쌤. 근데 쌤은 항상 미적분, 우리가 배우는 수리나형에서 미분, 적분은 그 문제 출제 의도가 사실 정해졌어. 우리가 미분은 왜 배우냐 이거지. 배우는 이유는 그래프 그리기 위함이야. 그러니까 모든 문제를 그래프를 가지고 파악하는 게 제일 쉬워. 그럼 일단 이거부터 풀어보자. fx라는 놈을 내가 풀어보자. Fx 그래프를 일단 <clears throat> 미안합니다. G'x 그래프를 그리자. 이게 지금 fx 되는데 이 그림 좀 바로 그릴 거야 내가. Gx랑 g'x가 g'x 그래프 그리면 gx 바로 나오잖아. 자, 그래프 그릴게. 일단 이렇잖아. 1이 어딘가 있어. 1 기점으로 시작하자면 1이 있는데 1 여기 있어. 1보다 왼쪽에서는 g'x라는 놈은 이거 곱하기 마이너스 1이거든. 맞지? 마이너스 곱하면 뭐냐? 마이너스 x 플러스 1 되잖아. 마이너스 x 플러스 1이니까 이렇게 되겠지. 여기다 마이너스 곱하면 마이너스니까 그렇지, 미안하다. 기울기가 다시 미안해. 그냥 내 구간 안 나오고 바로 한다. 1보다 작은 쪽에서는 이게 마이너스 1이니까 곱하면 마이너스 x 플러스 1. 1을 지나고 마이너스 1이니까 요래 요런 거래. 맞지? 왼쪽에서는 이렇게 쭉 이렇게 이거 됐어. 그 다음에 1보다 큰 쪽에서는 입말은 뭐 되는 거야? 여기 들어갈 놈이 x 마이너스 x 플러스 2 요게 들어갈 거야. 맞지? 그럼 이건 뭔데? 다시 말하니까 x 마이너스 1, x 마이너스 2 요거랑 같이 2차 함수죠. 2차 함수는 절편이 지금 뭔데? 1하고 2야. 아, 요게 1이네. 2는 요쯤 어딘가 있겠지. 2가 일 것이고 위로 볼록한 그래프잖아. 이래 생겼겠지. 이래 생겼을 거야. 근데 1보다 큰 쪽에서만 그러니까 이래 그리면 그려지는 거지. 됐죠? 이게 지금 무슨 그래프인데? 이게 y equal g prime x의 그래프입니다.
그치? 그 다음에 이제 기역 문제 봤더니만 <clears throat> gx는 이게 g'x거든. gx는 1과 2에서 증가하는 거잖아요. 그럼 1과 2 구간에서 g'x의 부호가 항상 뭔데? 양수잖아. 그러니까 g' 미분했는 놈은 부호만 볼 거야 항상. 1과 2 사이에서는 양수잖아. 미분했는 게 양수란 말은 증가함수 맞죠? 그래서 기역 참이야. 그래 바로 구해야 되고, 그래프 그냥 그려보면 쉽잖아. 그래프 그려봐. 이게 g'x야. 나는 원래 미분하기 전에 있는 gx 그림 그릴 거야. 뭐 어떻게 한다고? 0 되는 값들 여기 있네. 0 되는 값들에서 일단 뭐가 된다고? 구부려 준다고 혼자. 그 다음에 이거 왼쪽에서는 뭐가 되노? 플러스고, 요소 또 플러스고, 요소는 마이너스지. 플러스니까 뭐가 되노? 증가하다가 증가하다가 주춤거렸다가 또 증가하다가 다시 감소하는 이런 그래프거든. 되겠지? 이게 지금 뭔데? y equal gx의 그래프인데 문제에서 보니까 여기에 지금 1이고 여기 지금 2니까 그림 보도 그렇잖아. 1과 2 사이에서는 그래프가 지금 나오고 있는 증가하는 게 맞지. 그래서 기역 참이라고. 알겠습니다. 아까 했던 문제랑 똑같잖아. 계속 나오죠. 두 번째, gx는 x equal 1에서 미분 가능하다. x equal 1이 어디 여기죠. 맞지? 여기서 미분 가능한 거 맞나? 맞지? 맞죠? 그걸 어떻게 또 알 수 있니 사실? x equal 1에서 미분 가능하단 말은.
X
그럼 이거는 지금 그래프 그냥 그리가 이렇게 됐는데 사실은 어떻게 알 수가 있지? 아까 전에 보니까 g'gx가 x equal 1에서 미분 가능하단 말은 g' 그러니까 좌접선 기울기 x가 1보다 좀 왼쪽에 있는 g' 1 그놈하고 좀 오른쪽에 있을 때 g' 1이 서로 같아야지. 맞지? 좀 왼쪽에 있을 때 다 하다 말았는데 g' x 그래프 이렇게 생겼잖아. 아까 전에 두 가지로 나타나요. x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곱했을 때야. 아까 전에 하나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 이렇게 이렇게 두 개 나눠져 있잖아. g' x 이게 언젠데? x가 1보다 작을 때고 이건 x가 1보다 크거나 같을 때라 하면 g' 주어진 문제에서 x equal 1에서 미분 가능하냐 물어봤으니까 gx가 하면 이거 미분하니까 얼마 나오지? 미분하니까 얼마야? 마이너스 1이죠. 이거 미분하니까 얼마 나와? 전개하면 뭐가 되지? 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2 미분하니까 얼마야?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2x 맞지?
플러스
플러스 3이 나온 거 맞나? 그렇지. 어쨌든 간에 이러 나왔는데 미분해가지고 여기다 1 넣어보니까 얼마 나와?
1.
1. 미분해서 1 넣으니까 미분하니까 뭐 이거잖아. 1 넣어놔면 얼마인데? 마이너스. 좌접선 기울기랑 우접선 기울기가 지금 왜 이랬어? 같나 다르나? 다르잖아. 그러니까 미분 가능하다 하면 안 되는데 왜? 잠깐만, 뭐 잘못했나? gx는 x equal 1에서 미분 가능하니? 라고 물어봤는데 내가 뭐 잘못 계산했나? 이거 미분하면 마이너스 1이고 이거 미분하면 왜 다르지? 제목 같았는데. 또 문제 다 안 적고 일하는 거 아니지? 제발. 제발. 나는 왜 둘 다 0이 나왔지? 아니 바보 같은 거 정신 말까? 미안합니다. 이건 미분하는 게 아니고 어렵더라. 왜 이러지 내가? G prime X 미분해 해놨는 문제야. 맞지? 이게 좌접선이지. 이 우접선. 여기다 1 넣으니까 얼마 나와? 0. 맞지? 여기다 1 넣으니까 얼마 나와? 0. 같잖아. G prime 1이 같다고. 1의 왼쪽과 1의 오른쪽에. 맞지? 이게 좌접선과 우접선 같으니까 미분 가능한 게 맞아. 그래프상 봐도 미분 가능한 거야, 사실은. 맞지? 그래서 니은 참이야. 그래. 이것은 방정식 gx equal k, 이게 gx 그래프였잖아. 이 그래프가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갖도록 하는 k. 이게 무슨 말이냐? Gx equal k란 말은 y equal gx라는 놈하고 y equal k라는 놈하고 만나는 교점 3개 나오라는 뜻이잖아. 맞지? Y equal k라는 놈 옆으로 쭉 걸 건데 어디 걷더라도 서로 다른 세 점 나오는 것은 없잖아. 맞지? 그래서 3번은 틀려, 이것은 틀렸다. 지금 결정적으로 이 그래프를 그려놓고 난 다음에 문제 풀면 훨씬 쉽다는 거 알겠지? 물어봤는 건 이거 그릴 수 있는 이거였어, 사실. 아이고. 자, 50번 그렇게 풀었습니다. 자, 51번 문제 보자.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최근연도 문제인데 좀 어렵다. 모든 4차함수 fx 그래프가 항상 지나는 점 위주 거야. 항상 지나는 점. Y좌표 구하라 했는데 보자. Fx의 최고차항 계수는 1이라는 거. 한번 적어볼까? Fx는 4차함수야. 하면 fx는 이렇게 생겼지. 4차함수의 최고차항 계수가 1이니까 이 말은 x4승에. 맞지? 그 다음에 플러스 ax의 3승에 일단 적어놓고 한다고 보자. 우린 모르니까 지금 bx제곱 플러스 cx 플러스 d 이래 생겼겠지. 4차함수에서. 그 다음에 곡선 y equal fx가 2, f2에서의 직선 y equal 2에 접한다. 이거 사실 결정적인 조건을 줬네. 이게 가 조건이고, 그럼 나 조건은 무슨 조건이야? 나 조건. 자, 천천히 볼까? Fx라는 곡선이 x에 2를 넣었더니만, 맞지? 2, f2란 그 점이 있을 거 아니야? 자, 다시 어떤 그래프를 했어? 이거 2가 있지. 이게 2, f2야. 맞지? 이게 y equal 2에 접한다. 그러니까 이래 되는 거야. 접하니까 y equal 2라는 건 옆으로 쭉 끄는 거야. 맞지? 이 y equal 2 접하니까 이런 식으로 됐다 이 말이야. 이게 2, f2잖아. 그럼 요 놈의 y좌표, y점은 얼마인데 y 값은 2지.
맞잖아. x 2 넣으니까 얼마 나온단 말이야? 2. 아, 이거 해줬잖아. f2가 얼마라고? 2입니다. 이거 이해하셨겠나? Fx의 2, f2가 직선 y equal 2에 접하니까 그러면 y 값이 2라는 뜻이잖아. Y 값이 2. f2가 2라는 뜻이지. 됐어. 그 다음에 접한대 직선과. 어떻게 됐단 말이야? 이거 4차함수가 접하니까 아 f'2는 뭐가 되는 거야? 0이 된다. 그죠? 두 개를 해주는 거지. 이 문제에서. 그 다음에 다 조건에서 뭐 해줬나? f'0가 얼마라고? 0이다 라고 해줬죠. 자, 식 3개씩 해줬고 미지수가 몇 개는 4개 있는데 어쨌든 간에 에서.